문구점에서 찾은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냉장고 자석 클립, 아크릴 꽂이, 배너 거치대를 직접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다스몰 냉장고 집게 자석 클립 메모집게 여섯 개 세트, 색상 혼합으로 칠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실용적인 집게를 득템할 기회. 냉장고에 찰싹 메모 정리 끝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L자형 아크릴 메뉴판 꽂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팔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훌륭한 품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플로엠 POP꽂이 가로 L 일칠공칠 다섯 개 세트, 아크릴 집게로 깔끔하게 사 퍼센트 할인된 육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매력적인 가격으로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연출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탁상용 미니 배너 세트가 만 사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테이블이나 책상 위에 올려두면 시선을 사로잡는 팝 광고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데꼴 디자인 아이스크림 입간판 메모홀더로 공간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아크릴 꽂이와 집게 기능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아이템입니다. 귀여운 아이스크림 디자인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...